버스킹이라는 건 어쨌든 그냥 길거리에서 공연을 하는 거다 보니까 훨씬 더 자유로워요.
버스킹의 문화는 즐기는 거죠. 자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에이에프 스타즈입니다. 저는 아프리카티비 댄스 비제이 춤추는 곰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랑 이 친구랑 둘이 와서 했는데 저희가 이 자리에서 공연했거든요. 이렇게 보고 그때 <laughs> 일곱 명 봤어요. 네, 일곱 명 보고 둘이, 아, 이게 정말 춤도 그때는 정말 더럽게 못 췄거든요. 이제 많은 버스킹 하는 사람을 봤는데 확실히 그 버스킹을 준비하는 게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.
하울이라는 홍대 버스킹 팀이고요. 팀 만들어져서 첫 활동한 게 십이월 일일입니다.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옛날에, 지금이 아니고 옛날에도 홍대에서 버스킹을 하던 사람들이었고요.
저는 열아홉 살 때부터 했으니까 지금 스물네 살이거든요, 제가. 지금 육 년 정도 한 것 같은데, 네. 그래서 나이는 어리지만 버스킹 쪽에서 그냥 화석이죠. 이제 이쯤 되면은. 어, 버스킹의 매력이라고 하면은 팬들과 바로바로 소통할 수 있는, 손 뻗으면 닿을 거리, 바로 누구나 아이 컨택을 할 수 있고 화면으로 우리를 보지 않아도 되고 마치 같이 공연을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버스킹이라는 건 어쨌든 그냥 길거리에서 공연을 하는 거다 보니까 스태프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저희끼리 앰프 빌려서 저희끼리 공연하다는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훨씬 더 자유로워요. 일단 자유로운 게 제일 크고,
버스킹의 문화는 즐기는 거죠. 춤을 못 추는 분들이 잘 춰가는 level up 되는 성장도 있고요.
재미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이거는 또 팬들이 저희를 좋아해 주시니까는 이제 그거에 맞게 부응을 하려고 또 나름대로.
솔직히 요즘 겨울이라 날씨가 춥잖아요. 근데 그런 와중에도 봐주니까 이제 봐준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워서 그냥 사진 찍어주는 건 별일 아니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진 찍어달라 하면 사진 찍어주는 거고 그러는 것 같아요.
저랑 이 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데뷔도 잠깐 했었고, 옆에 있는 이 친구도 그 전에 다른 나라에서 데뷔하던, 데뷔 준비하던 친구였고.
활동을 하다가 지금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?
망했죠?
망했어요. 네, 깔끔하게 망했어요.
그냥 너무, 너무 솔직하게 말하면 망했죠.
망했어요.
네. 많이 착잡했죠, 솔직히. 어, 첫 팀이 끝나고 한두 달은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밖에 못 나오겠더라고요. 너무 뭔가 이쪽을 열심히 노력하려고 왔는데 너무 허무하게 끝나버리다 보니까, 할 때는 정말 내가 여기서 평생을 뼈를 묻겠다라는 마인드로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, 어, 끝이 그렇게 돼서 한 거의 두 달 동안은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충격도 많았고 우울증도 심했고. 근데 사실 조금 그런 적이 있었죠. 지금은 아니지만.
어, 대부분의 홍대 버스킹이 노래팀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대부분이 댄스팀으로 바뀌게 되었어요. 왜냐면 사람들이 볼 때 인식이 노래도 물론 재밌고 멋있으면 잘하지만 어, 춤이 조금 더 시선이 더 먼저 가고 어, 뭔가 역동적이고 어, 다가가기 쉬우니까 춤 쪽에 몰리게 되더라고요. 보통 춤추는 애들은 아이돌 노래, 커버 댄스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? 자주 듣는 노래네? 어? 티비에 나오는 노래네? 많이 보는 노래네? 이러면서 한 번 더 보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의 팀들이 댄스팀으로 변질됐죠. 접근하기 쉽고 어, 누구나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준비되지 않은 이런 팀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욕을 많이 먹는 추세죠. 거리에서 버스킹 하는 것도 이제 못하게 막아버렸고 딱 다섯 군데에서만 공연을 할 수 있게 구청에서 바꿔버렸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막아버린 게 전 너무 안타까웠어요.
이 버스킹 문화라는 게 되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문화를 좀 좋게 만들고 싶고요, 진짜로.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많이 했죠. 춤에 대한 퀄리티, 그리고 공연이 재밌어야 되고 장, 장비 오디오도 한 천만 원대로 늘고, 그게 준비하는 자세가 바뀌는 거죠. 정말 바닥에 시작을 했죠. 근데 저희가 회사가 됐고 이제 뭐 외국에서 공연도 하게 되고 뭐 앨범도 냈고 그렇게 바뀌는 거죠.
보통 이게 버스킹이라는 게 거쳐가는 곳이지 이렇게 머무르는 곳은 아니거든요. 사실상. 어, 사실 버스킹만 해서는 진짜 직업이 될 수 없거든요. 그래서 그걸 바꾸고 싶어서 저희만의 가게도 이렇게 차리고 제가 돈을 열심히 벌어서 거리를 좀 제가 최대한 많이 제가 가져서, 네, 거리 쪽에 있는 가게들을 제가 최대한 많이 가져서 다시 좀 좋은 버스커들로 멋있는, 실력 있는, 남들이 눈살 찌푸리지 않는 그런 사람들로 채워놓는 게 제 꿈이에요.
저는 그냥 간단하게 지금처럼 웃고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어요. 춤추는 걸. 너요?
저도 형이랑 똑같아요. 그냥 지금처럼 웃고 하면 되죠. 버스킹 할 때 재밌으니까. 그거면 만족해요.